어. 은채는 그거 하고 있어. 이게 그거 갖고 와, 선풍기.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빠 거, 아빠 거, 아빠 거. 이거는 은채 거 해줘, 은채 거, 은채 거.
잠깐만.
빨리 갖고 와, 저거.
아.
박현주. 어, 어, 야, 은채 잡아봐.
응?
응. 은채 아빠처럼 엔지니어 할 거야? 이건 엔지니어 하면 안 돼, 은채는. 은채는 연예인 해야지, 연예인. 응. 연예인 해야지. 얼굴 이쁜데. 음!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애기 어때? 이게 약이야, 약. <laughs> 약이야, 약. 이거, 이게 약이야, 약.
왜 샀어, 이거? 쓸데없다.
제일 약한 거야, 이게 지금.
쓸데없어.
어?
쓸데없어.
강이야.
오, 좋다, 좋다, 좋다.
<laughs> 강이야, 이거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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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안 좋아.
강이야, 강.
안 좋아.
추워.
맞아, 이거 왜 샀어, 굳이.
어.
이거 사기 받았네.
민준아!
아씨, 애 필요가 없는데?
선풍기가 이상하게. 어, 깨끗! 엄마 끝났어. 아빠 끝났어. 봐봐.
일로 와, 위험해.
칸! 아! 너 시원하지 않아.